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크레스티드게코 morph <laughs> 중에 달마시안이라는 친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이제 엄밀히 말하면 morph는 아니에요. morph라는 뜻이 정확하게 이제 멘델의 유전 법칙에 따라서 후손들에게 유전자가 유전이 되는 경우를 morph라고 하고요. 이렇게 달마시안처럼 할리퀸 뭐 이런 아이들을 형질이라고 불러요. 그게 이제 절대적으로 계산에 맞게 유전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부모를 닮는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. 달마시안의 뜻이 이 친구 보면 점이 되게 많죠. 그래서 이런 뭐 색깔이나 이런 거가 아니라 점이 되게 많은 아이들을 달마시안이라고 불러요.
네.
그래서 딱 정해진 건 없어요. 기준이 정확하진 않은데 보통은 스물다섯 개 미만의 spotted라고 해가지고 그냥 점이 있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, 스물다섯 개에서 백 개, 뭐 기준은 정확하진 않아요. 크게 의미는 없는데 그 사이에 있는 아이들을 달마시안이라고 부르고요. 그 이상의 백 개 이상의 이제 점 크기 자체가 되게 크게 박힌 아이들을 슈퍼 달마시안이라고 불러요. 그 달마시안 형질 자체가 이제 다른 형질들이랑 추가적으로 같이 발현이 될 수 있는 아이들이랑 뭐 레드 달마시안, 뭐 다크 달마시안, 뭐 종류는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다른 형질이랑 콤보가 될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. 되게 이뻐요. 이 친구만 봐도 개성이 있고 나름의 메리트나 장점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인데 유독 우리나라에서만 좀 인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얘네들이 한 가지 단점이 이제 번식하시는 분들이 점을 되게 꺼려 하시니까 얘네들은 이제 점의 결정체 같은 느낌이고, 점은 이제 가-, 부모 중에 한쪽이라도 가지고 있으면은 번식을 할 때 후손에 물려주는 영향력이 되게 세요. 그래가지고 달마시안은 보통 교배를, 달마시안끼리 교배를 시키면은 점의 형질이 되게 강화돼서 슈퍼 달마시안이 나올 확률도 높아지고요. 더 이쁘게 점이 박혀있는 달마시안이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또 달마시안 아닌 개체들이랑 교배시켰을 경우 그래도 달마시안이 나와요. 그래서 조금 더 인기가 우리나라에서는 인기가 좀 없는 것 같아요.
와. 달마는 스팟이 다 검정색밖에 없어요?
아니요, 그 빨간색 박힌 애들을 이제 칠리 스팟, 뭐 레드 스팟 이렇게도 부르는데 그런 애들도 있고요. 그 잉크 스팟이라 해가지고 좀 올리브빛 그렇게 박히는 애들도 있고요. 달마시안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하여튼 좀 이렇게 달마시안도 별로 찾는 분들 없는데 보기보다 직접 이렇게 보시면은 영상으로만 보셔도 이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봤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